십삼 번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지금 절대값 있고 이 차가 있는데 a에서 극값을 갖는 a 개수가 네 개 이상일 때 에프엑스의 모든 극값의 합이 최대가 되도록 하는 n의 값을 찾으세요 이거지. 자, 그러면 얘 때문에 우리가 그래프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볼 때 어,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볼 때 마이너스 이와 이 요쪽 사이에서 우리가 관찰해야 되고, 그러면 요쪽 바깥쪽에서는 자, 얘네가 양수니까는 그냥 나와서 자, 요 바깥쪽의 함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의 x제곱 플러스 n인데, 자, 여기는 자연수 n이니까 영이 되지 않고 얘만 영이 되니까 일단 여기 여기 두 개 근을 찍네. 그럼 뭐 극값의 정보를 얻어보면은 요거 곱미분 해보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곱하고 뒤에 거 미분, 앞에 거 곱하고 이러면은 자, 이엑스로 묶으면 이엑스제곱 플러스 엔 마이너스 사가 돼서 자, 요게 이제 극값인데 여기에서 자, 영 되는 x 값은 이분의 어 이분의 사 마이너스 n이지. 자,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요 n이 사, 오, 육 이런 식으로 사보다 크잖아? 그러면은 제곱해서 일단 사만 돼도 제곱해서 되는 게 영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만약에 n이 사잖아? 그러면 요 상수 날라가고 결국 도함수가 이렇게 되니까는 이 도함수를 보면은 극소 하나밖에 없지. 극소 하나. 그래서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생긴 거지. n이 사면. 자, n이 오잖아. n이 오면은 n이 오면은 자, 여기서는 n이 오가 되면은 여기 영 되는 게 없어. 그러니까 영 되는 건 또 여전히 영밖에 없어서 어, 극값은 극소는 계속 영에서밖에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사, 오, 육 이런 애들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안쪽에서는 얘가 부호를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는 거지. 그러면 결국에는 얘랑 지금 서로 부호만 다르잖아. 그러니까 안엔 뒤집는 거지. 그래서 지금 n이 사, 오, 육 이럴 때는 이런 느낌의 그래프가 되고 f가, 그러면 그 값이 하나, 둘, 셋. 자, 그 값을 갖는 a가 그 값을 갖는 a는 몇 개인 거야? 세 개인 거지. 그 값은 두 종류인데 그 값을 갖는 a는 세 개니까 네 개 이상이 안 돼. 그래서 n은 사, 오, 육이 아니라 자, 딱 우리가 찾는 n은 일, 이, 삼 중에 답이 있어. 그래서 얘는 아닌 거야. 자, 근데 그 값의 합이 최대가 되면 자, 만약에 어, n이 이절로 가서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플러스 n이지. 자, n이 만약에 일이야. 그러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이니까는 x제곱이 이분의 삼일 때 뿔마 이분의 루트 삼. 그러니까 지금 그래프가 음, 여기 하나 극값을 갖고, 자, 그 다음에 x에다 영을 집어넣으면은 사엔이니까 음수지. 그러니까 그래프가 약간 음, 쭉 내려가서 극값을 한번 갖고, 자, 영에서도 극값을 갖지. 뿔마 이분의 삼에서도 극값을, 여기 이분의, 그러니까 여기가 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고 여기 영일 때 극값 갖고 이렇게 극값을 가져서 이렇게 생긴 모양이 나올 거예요. 여기는 마이너, 여기 이분의 루트 삼이고. 근데 요 안쪽에 이제 얘는 뒤집어 올려야 되니까 뭐 이런 상태의 그래프가 나오겠네. 자, 그래서 지금은 자, n이 일, 이, 삼일 때 그래프가 이런 꼴이거든. 이런 꼴. 근데 이제 극값이 이제 그렇게 되면 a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네 개 이상이 된 거지. 자, 이제 극값의 합이라는 거는 요거. 얘는 영이니까 계속. 결국엔 요거 얘와 얘의 합, 극값의 합, 얘네 둘이 가장 높이 올라가 있어야 되거든. 자, 그러면은 지금 아까 영을 집어넣었을 때, 영을 집어넣었을 때가 사엔이잖아. 그러니까 n이 클수록, 그러니까 n이 삼이면은 얘가 벌써 휙 올라가 있어. 이렇게 올라가 있지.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극값의 어, 합이 물론 뭐 얘네가 얘네보다 막 갑자기 n이 일일 때 뭐 이렇게 뭐, 뭐 이렇게 생긴 경우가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건 근데 너무 드라마틱하고 그런 건 일단 여러분 해보시면 없을 거예요. 그래서 보통 답은 그냥 삼이라고 할 수 있는데 <coughs> 만약에 진짜 엄밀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coughs> 자, 여기에서 극값 갖는 x는 그 정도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사 마이너스 n이지. 그러니까 뭐 다 집어 넣어보는 거지. 일단 영을 집어넣어보면 영 집어넣어보면 여기 뭐야, 사엔이잖아. 사엔. 그래서 이제 여기만 찾으면 되잖아, 여기. 그럼 플러스 얘를 한번 집어넣어보는 거야. 어디다가? 어, 여기 x자리에다가. 그럼 집어넣어보면은 어, 이분의 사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사. 근데 요번에는 요 안쪽이니까 얘, 얘 마이너스 달고 나오죠, 이렇게. 그 다음 또 x제곱하면은 어, 이분의 사 마이너스 n 거기다 플러스 n. 자, 요게 이제 그 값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요거 계산해주면은, 요거 계산하면은 자, 이분의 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n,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해주면 이분의 사 플러스 n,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곱하니까는 요거 나 플러스가 돼서 이분의 사 플러스 n의 제곱이 요 극값의 어, y좌표지. 그러니까는 사 엔 플러스 누구? 이분의 사 플러스 n의 제곱. 얘가 최대가 돼야 되니까 n이 클수록 최대지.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